네, 제가 생각하는 약대 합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PEET 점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남들보다 좋은 스펙을 가지지도 않았고 더 좋은 학점을 가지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남들보다 좀 더 고득점의 점수를 피트에서 확보할, 확보하였기 때문에 약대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지, 양지 피트 전문관에서 육 기로 전북대 약대 합격한 이승수라고 합니다.
어, 양지 피트 전문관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제가 양지 피트 전문관을 선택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양지 피트 전문관의 철저한 관리와 두 번째는 절대적인 학습량 확보를 위해서 이 양지 피트 전문관을 확-, 선택하였습니다. 먼저 제가 이 철저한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이 피트라는 시험을 준비할 때 정말 오랜만에 공부를 시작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될지, 그리고 저 스스로를 자기 관리를 제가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불확실한 것이 많아서 여기저기 학원도 많이 알아보고 어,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어, 양지 피트 전문관에서 어떤 식으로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고 학생들의 관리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알아본 결과 여기에서는 정말 저에게 딱 맞는 학습 환경을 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고, 이런 학습 환경이 바-, 바탕이 된다면은 저에게 필요한 절대적인 학습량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양지 피트 전문관을 선택하였습니다.
음, 양지 피트 전문관에서 가장 만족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네, 양지 피트 전문관에서 제가 가장 만족했던 거는 다른 학생들도 많이 느꼈을 테지만 어, 일 대일 교수님과 직접 질의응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교수님 수업을 듣다 보면은 제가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인지, 제가 이해한 것이 옳게 이해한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조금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 다른 학, 다른 학원들이었으면은 조교들에게 질문을 할 수도 있지만 조교들에게 질문을 하-, 해서 답을 얻는 것보다 교수님, 교수님들에게 직접 대답을 얻는 것을 통해 가지고 제가 아는 것에 대해서 좀 더 확실히 하고 갈 수 있어서 그러, 이런 부분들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매달 있는 먼슬리 모의고사를 통해 가지고, 어, 선의 경쟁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먼슬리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은 학원에서는 일 등부터 백 등까지 그 점수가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저도 되게 낮은 위치에 있어가지고 그 순위표에 들어가지 못하거나 혹은 낮은 위치에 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 그 순위표를 보면서 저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학생들을 보면서 아, 저도 그 학생들만큼 더 점, 다음번에는 잘 봐서 이 위치에서 더 올라가야겠, 올라가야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좀 더 학습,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슬럼프가 온 적이 있었을 텐데 슬럼프가 언제 왔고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슬럼프가 왔을 때는 크게 두 가지 케이스 정도일 때 슬럼프가 왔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모의고사 성적이 그 전달에 봤던 성적보다 잘 안 나온 경우에 슬럼프가 오기도 했었고, 또 다른 케이스로는 어, 수업을 듣다가 제가 약한 부분에 대해서 정말 계속 생각을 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에 슬럼프가 오는 정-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가장 먼저 했던 거는 마인드 컨트롤 했었던 것 같습니다. 슬럼프가 오더라도 슬럼프 때문에 공부를 하든 안 하든 시간은 간다는 거는 항상 동일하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슬럼프를 겪더라도 항상 책상 앞에서 겪어야, 겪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슬럼프가 오더라도 언제라도 항상 책상에 앉아있는 자세를 잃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담임 선생님 혹은 해당 과목 선생님들과의 상담을 통해 가지고 슬럼프를 겪어내기도 했습니다. 물론 담임 선생님하고 해당 과목 선생님들과 상담을 통해 가지고 어, 명쾌한 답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제가 무언가 고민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위로를, 위로를 받는 경우가 많았어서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저는 슬럼프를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양지 피트 전문관에서 공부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
네, 후배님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가장 먼저 어, 남들의 공부법을 너무 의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남들은 어, 자기만의 맞는 공부법을 찾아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이지 그 공부법이 자신한테 맞는 거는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신한테 맞는 공부법을 찾아가지고 본고사 전날까지 그 공부법을 충실하게 이행해야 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모의고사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하는 친구들도 많을 텐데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 본고사의 점수가 들어간, 반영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고사 전날까지 정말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후배님들 반드시 어, 내년도 전약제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약대 합격을 위해선 이런저런 요소들이 필요한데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네, 제가 생각하는 약대 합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PEET 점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남들보다 좋은 스펙을 가지지도 않았고 더 좋은 학점을 가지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남들보다 좀 더 고득점의 점수를 피트에서 확보할, 확보하였기 때문에 약대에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합격한 동기들과 이야기를 나눴을 때 다들 스펙도 중요하고 영어도 주-, 중요하고 그리고 학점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어느 수준 이상의 PEET 점수가 확보되었기 때문에 다들 자신들이 합격한 것 같다고 이야기하여서 그만큼 PEET 점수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어, 약대 합격에서 피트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면은 PEET 고득점을 막기 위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네, 중요한 부분은 굉장히 많지만 저한테, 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본고사를 마지막 앞둔 마지막 한 달이 가장 중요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지막 한 달 동안에 매주 토요일마다 본고사 시험 시간에 맞춰가지고 저 스스로 시간을 재가면서 본고사와 마찬가지로 연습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반복한 결과, 어, 본고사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막상, 어, 그렇게 긴장하지도 않고 평소 실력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어, 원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승수 학생에게 양지 피트 전문관이란 무엇일까요?
네, 저한테 양지 피트 전문관은 인생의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어, 약대 시험을 준비하기 전에 저는 군대를 전역하고 어떤 진로를, 진로로 저의 꿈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좀 방황하는 기, 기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약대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 시험에 준비하여서 합격하면서 이제 겨우 스타트라인에 도달했는데 양지 피트 전문관은 이런 저에게 있어서 인생의 스타트라인을 밝혀주는 일종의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이 됐습니다.